방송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저희가 캐릭터 어떻게 짰는지 캐릭터 이름 뭔지 전혀 모르는 상태라 가지고 한번 안내를 해줘야 될 것 같거든요.
이따가 자기소개 같은 걸로 진행하는 건 어때?
아, 어. 예. 예, 연장자부터 가죠. 네.
삼촌부터 가자.
푼천 삼촌은 택시 기사인데 유튜버가 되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배우고 있는 만학도입니다. 예쁜 아내 데리고 귀여운 딸랑구 박자기를 낳아서 행복하게 살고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이제 아내가 이제 젊은 나이에 돌아가시고 마셨어요. 예, 그 아내가 돌아가시면서 이제 기깔나게 생명보험금이 나와가지고 돈이 좀 있습니다. 어딜 가더라도 화려하게 뽕짝스트한 의상 입고 흥겨운 걸음걸이로 걸어다니시는 철부지 막내 삼촌 되겠습니다.
본명 도성현, 가명 해건대, 닉네임 하이드앤시크. <laughs>
<laughs> 아, 이래.
넷상에서 철저히 가짜 신분을 만들어 여러 정보를 팔아먹고 살아가는 해커입니다.
으흠.
와우.
어, 실제로 직접 만나서 생활해본 인물이 아니라면 본명도 나이도 사는 곳도 일체 넷상에 밝힌 적이 없고요.
응.
그래서 추석을 맞아서 성묘 목적으로 모인 자리에서 넉살 좋은 삼촌이 부리는 오지랖과 떽떽거리는 사촌과 이복 동생의 참견을 피해서 볼일 다 치르고 얼른 집에 돌아가고 싶습니다.
하지만 잡혔죠?
<laughs>
<laughs>
박나연이고요.
화가
으흠.
직업은 수의사입니다.
많군요.
나이는 스물네 살 여자고요. 일단은 부모님이 두 분 다 돌아가셔서 적지는 않았지만 두 분의 생명보험금으로 저도 빵빵합니다. 이십사 시간 삼 교대 대형 동물병원에서 일하는데 이건, 이거는 경험 방영이고요. 나이는 어리지만 수석으로 졸업을 해서 머리가 좀 좋습니다.
음흠.
우와.
본체는 그렇지 못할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laughs>
<laughs>
컴플렉스는 키가 작다.
음흠.
그래서 성격 자체가 성난 치와와 같습니다. 건들면 물어요.
음흠. <laughs>
근데 가족들을 아끼는 편이어서 이빨을 조금 숨기고 사는데 좀 떽떽거리고 말을 곱게 못하고 자기 건들거나 자기보다 큰 사람들한테 엄청 성질을 부립니다. 여기 전체한테 성질을 부릴 예정이에요. 건들면 물어요. 하지만 동물들한테는 한없이 너그러운 성모 마리아 같은 그런 아이고요.
<laughs>
고소공포증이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다친 동물들을 보면은 그냥 넘어가지 못하는 그런 성심을 갖고 있어요.
음.
사람은 어떻게 되든 상관없지만 동물들은 다치면 안 된다라는 사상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조카들 좀 성격이 난리 났네.
디엔에이인 것 같아요. 여기 디엔에이가 좀 성깔이 안 좋은 것 같아. 도레미고요. 나이는 스무 살 여자고요. 겉보기에는 이제 키가 좀 큽니다. 백칠십 여자고요. 그리고 아까 디엔에이처럼 얘도 까칠해요.
<laughs>
<laughs> 그리고 좀 지멋대로고요. 이제 내가 세상의 중심이다. <laughs> 아, 약간 그런 느낌도 있어요.
경준입니다.
<laughs>
괜찮아요. 이 집안 디엔에이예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어, 우리, 우리 푼철 삼촌도 뭔가를 숨기고 있을 것 같아.
성난 치와와의 디엔에이가 있어.
성격이. <laughs> 뭔가 <laughs> 저, 저 잘못 건들면은 물 것 같은데.
벗으면은
그리고 개 공포증이 있습니다.
강아지 공포증.
강아지, 작은 강아지는 조금 괜찮은데 까리가 혹시 작나요?
저희 까리가 나오기로 해가지고 이제 까리 스탯을 굴렸어요. 어, 어디지?
그래서 까리가 얼마나 죠?
이십오 사이즈인데요.
얼마나 죠?
중형견까지는 못 되는 정도?
중형.
중형은
딱 까리, 까리
아.
못 되는 정도?
만하네. 응,
네, 진짜
아.
까리 만하네.
따까리만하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아마 그 같이 다닐 수는 있어도 다닐 수 있어도 좀 옆으로 못 갈 거고요.
네.
저한테 오면 아마 좀 비명을 지를 겁니다.
오늘의 가장 행운이 낮은 사람은 누굴지 행운 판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와우.
네.
<laughs> 가자.
아,
<laughs>
가족은 닮는다더니.
야, 칠십오 행운으로 실패하네.
실패.
이래서 행운이 높아봤자 쓸모가 없다니까요.
와 칠십오 실패하네.
돌려!
아하.
아, 딱 이 차이.
난리 났네 이거.
자, 그러면 그냥
과연. 아 보통 성공.
유일하게 행운을 성공하신 도성현군은 이제 나중에 제가 보너스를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달콤하다.
아 씨.
뭐야? <laughs>
여러분은 멋쟁이 삼촌 박푼철의 제안으로 추석 연휴 동안 친척 아주머니의 집에 놀다 가기로 합니다. 푼철 삼촌의 강력한 권유에 못 이긴 마술사 도레미와 해커 도성현은 어쩔 수 없이 끌려가고 친척 집에 강아지 상태를 봐달라는 말에 호로록 낚여온 수의사 박나연만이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기묘한 파티네요. 여러분은 그렇게 저수지가 아름답게 펼쳐진 봉암리의 어느 마을에 들어가게 됩니다.
아, 이거, 이거 브이로그 찍으려면은 이러면 안 된다고. 있어봐.
주소를 보면은 이제 강원도 어느 면에 있는 봉암리라고 하는 마을에 저렇게 위치가 찍혀 있습니다.
아, 저기 막 교회도 있고 저 좋은 데가 많구만. 여기에 물 좋고 산 좋고 막, 어, 벌써부터 물소리가 들리는 것 같고.
<laughs> 네, 가면서 물이 흐르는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하네요.
아 뭔가 했네.
<laughs> 아, 물소리가 들리는 것 같네. 마치 우리 집에 마치 누가 물을 틀어놓은 것 같이 그런 기분이 들어. 라고 하면서 브이로그를 찍으면서 이제 삼촌이 운전을 해서 목적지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자, 훈철 삼촌 운전 판정입니다. 자동차 운전 굴려주시기 바랍니다.
어, 좋아, 좋아. 저는 이 기깔나는 드라-, 베스트 드라이버이기 때문에 운전이 칠십이나 찍어놨기 때문에 절대, 절대 실패할 일 없습니다. 가봅시다.
와, 이렇게까지 복선 잘 가시는 분 처음 봐.
<laughs> 베스트
오, 이렇게
어.
드라이버예요.
어,
베스트 드라이버.
와.
육교 지나서 봉암리라는 비석이 저 멀리 있는 걸 발견합니다.
기깔나게 딱 확인을 하면서 봉암리 쪽으로 향하겠죠? 으흠.
네, 이렇게 이쁜 집에 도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뭐야?
어머.
이쁜 집.
<laughs> 이, 이쁜?
이쁜
이쁘긴 하다.
좋아, 역시 브이로거는 이런 데서 딱 촬영을 해야 이 느낌이 산단 말이야, 이거.
브이로그가 뭔진 알아요, 삼촌?
들어가긴 하자.
<laughs>
까리야 이리 와. 나랑 들어가자.
까리가 그쪽으로 가면은요, 그쪽에는 강아지가 또 있습니다.
어, 강얼지다.
어?
어?
훈철 삼촌이 문자를 확인해 보면은요, 아줌마 특유의 가장 딱딱한 문체로 이렇게 와 있습니다.
어머, 푼철씨, 우리 집 좋죠? 뭉치랑 장군이 잘 봐주세요. 주변 교회 이쁩니다.
뭐라고, 뭐라고 답하면 좋을까? 그러면 아이고, 이렇게나 좋은, 좋은 곳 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이제 답장을 보낼게요.
이렇게 답장을 보내시면은요, 웃음 웃음 보고 더 이상 답장이 없고요. 네, 집은 이제 이렇게 보시듯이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들어가 보시니까요, 어, 노래방 기계가 있습니다.
이야, 기깔나는구만.
<laughs> 아이 웬 <laughs>
이야.
그 조금 더 자세히 보니까 빔 프로젝트도 있고요. 네, 심지어 씨씨티비도 있어서 주변 상황을 확인하기도 매우 편합니다. 나연이는 밖에서 돌아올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여러분이랑 같이 둘러보고 있지 않네요.
<laughs>
<laughs>
아 이쁜이들. 아 이쁜이들. 아. 아 역시 사람보다 개가 최고지. 아 이 꼬순내 봐. 너 언니랑 살래?
<laughs>
아유 이쁜 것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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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여긴 지옥이야.
지옥이래.
아 진짜
<laughs>
여긴 지옥이야.
외식고기 유전자 있나 봐. 다리 짭동한 것 봐. 진짜 미치겠네.
네.
야, 도레미 안 오고 뭐해?
<laughs>
아, 나 여기 있을래. <laughs>
방안은 생각보다 좀 따뜻하고 안온한 분위기입니다. 편백나무로 가방을 둘러놨고요. 천장까지도 편백 시공이 되어 있고 원목 가구들이 상당히 멋들어지게 놓여있는 곳입니다. 다만 이제 옷장을 이제 옷으로 가득 차다 보니까 이불 같은 경우에는 장롱이 아니라 옆에 쌓아져 있는 형태로 겨울 이불, 여름 이불 할 것 없이 대중 없이 쌓여 있습니다. 자, 옆에서 이렇게 열심히 쓰다듬고 있던 나연이 아연해지는 일이 생기네요. 얘네들 쪽방으로 저 멀리 가더니 없어졌습니다.
어?
좀 쫓아가면 쫓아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까리야!
아 지쳐서 못 가겠어. 누가 누가 물 좀 줘.
<laughs> 나약해.
아.
<laughs> 병약, 병약
아. 아. 아.
아, 벌써
미소녀야.
네.
아.
지쳤어. <laughs>
아. 아.
네, 나연 여기서 이렇게 뛰어오다가 지쳤습니다.
<laughs> 아 어떡해.
아. 아.
푼철을 그것도 모른 채 안에 구경할게요.
네, 안을 조금 더 구경해 보시면은요, 안방은 더 이상 안방으로서 쓰지 않는지 커다란 돌침대 위에 이불이라던가 옷가지가 이것저것 쌓여 있고요. 감자가 숙성 중입니다. 고구마도 옆에 숙성 중이고요.
캬, 돌 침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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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런 데서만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거 라고 하면서 브이로그 되도 안 하게 찍고 있습니다.
그거 카메라 용량 낭비라고요. 그딴 거 찍지 말라고요.
<laughs>
성현의 관심사에서는 잘 모르겠지만 푼철 씨의 관심사에서는 정말 멋지게도 저 멀리서 저수지가 쫙 하고 보이는 뷰가 아름다운 그런 부엌입니다.
기깔나는구만. 이야, 저런 데서 딱, 어, 유령 하나 딱 나오면은 내가 이제 유튜버 스타가 되는데, 이거 말이야, 이거.
아, 삼촌 원래 저렇게 물이 말이 많았나?
네가 참아.
<laughs>
저 양반 원래 저래.
<laughs>
아우.
저 멀리서 까리 짖는 소리가 계속 들려오네요.
<laughs> 뛰쳐나가는 거 보면서 이제 저도 따라갈게요. 아이고, 무슨 일로 저렇게 간다.
자, 그러면은
네. 따라갑니다. <laughs>
아, 어디가?
<laughs>
<laughs> 졸졸졸.
네, 여러분들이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뚝방을 향해 가시면은요, 교회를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까리와 뭉치와 장군이가 그 교회를 향해서 열심히 짖고 있습니다.
야, 저기 기깔나는 교회가 있구만.
삼촌이 기깔 안 나는 게 있어요?
<laughs>
에이, 기깔나는 게 많다는 건 좋은 거 아니겠어? 라고 하면서 교회 쪽으로 가볼게요.
교회 쪽으로 가보면은요, 오늘이 금요일이죠. 그래서 딱히 사람은 안 보입니다. 인기척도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일요일 아니라서 그런 거 아니야?
이거 순서가 어떻게 되죠? 플레이 순서가?
아, 플레이 순서는 딱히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말하고 싶을 때 자유롭게 말하면 되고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삼촌 까리 목줄 어딨어?
응? 목줄? 네가 챙긴 거 아니었어?
헐.
<laughs>
까리야 물어!
도시남매는 전혀 이 상황이 달갑지 않아 보이고요. 네.
힘듭니다.
이마만 짚고 있습니다.
삼촌 때려도 되나요?
네, 근데 아, 여러분들끼리의 전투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전투.
피브이피를 하겠다고? <laughs>
<laughs>